A는 2보다 크대요. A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2보다 큰 수래. 그 다음 문제에서 얘가 함수 fx가 주어져 있어요. 구간별 함수로 주어져 있어. 그래서 어떻게 주어져 있나 봤더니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 정도의 느낌은 있죠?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좌극한과 함수값 2는 여기서 확인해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2보다 클 때. 자, 그래서 2보다 작거나 같을 땐 규칙이 뭐였죠? 2차 함수. 그 다음에 얘들아, 2보다 클 때는 규칙이 뭐였죠? 뭐야? 2보다 뭐 할 때? 클 때는 규칙이 뭐였어?
마이너스
역시 2차 함수. 둘 다 얘들아 인수분해가 좀 되는 것 같으니까 인수분해를 좀 해볼까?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이거 인수분해하면 오케이. 뭐 똑같은 표현이니까. 자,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러면 문제 더 이상 읽기 전에 먼저 확인합시다. 2에서 얘가 지금 갖다 붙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2 한번 대입해봐. 2 대입하면 1, 2 대입하면 마이너스 1 곱하면 얼마 돼요?
마이너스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맞지 얘들아? 그 다음 2를 여기다 대입해봐. 2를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2를 대입하면 2 마이너스 a. 만약 이 두 개가 서로 뭐하면? 같으면 fx는 무슨 속이야? 연속일 거고요. 이 두 개가 서로 뭐하면? 다르면 얘들아 뭐야? 불연속이거든. 그럼 얘들아 같을 수 있는 거 확인해 볼게요. 만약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 얼마? 2 마이너스 a가 같다면 함수 fx는 연속함수야. 그래서 지금 확인하는 거거든. 그러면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얼마? 2분의 1인가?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넘기면 a가 되겠고요. 2분의 1을 얘들아 이쪽으로 넘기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나? 산수 한 거야. A가 얼마 나왔어? 아, 선생님 a가 2분의 3이면 이 값과 이 값이 같아져서 fx는 무슨 속이 돼? 연속이 될 텐데 안타깝다. A가 2보다 크대. A가 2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1.5는 안 돼. 이 말은 무슨 얘기야? 함수 fx는 어디에서? 2에서 뭐다? 불연속이다. 자, 여기까지 일단 파악하시면 오케이. 함수 fx에 대한 고민은 끝. 됐니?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gx가 있대. 다시 gx가 있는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래요. 자, 이렇게 얘가 gx가 있고 어찌됐건 3차 함수니까 얘들아 얘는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연속이죠.
Fx는 2에서 끊어져 있고 gx는 연속함수다. 거기까지 콜. 자, 그런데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hx, 새로운 함수가 등장했죠? 자, 새로운 함수가 등장했는데 얘는 얘가 실수 전체에서 뭐래? 연속이래. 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는 거야. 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그래서 봤더니 규칙이 뭔가 봤더니 가에서 얘가 규칙을 줬죠? X가 뭐하고 뭐가 아니라면
1과 1이 아닐 때
x가 1도 아니고 a도 아니라면 x가 1도 아니고 a도 아니라면 그때 얘가 hx는 규칙이 뭐예요?
fx G
이렇게 된대. 그다음에 여기서 탁 느끼셔야죠. 1하고 a 빼놓고는 얘가 항상 규칙 얘를 따라가래. 그럼 1하고 a는 도대체 왜 뺐을까? 1하고 a는 도대체 왜 뺐을까라고 딱 생각했을 때 1과 a는 왜 대입을 못하는 거지? 라고 했을 때 아, 모르긴 몰라도 1을 여기다 대입하면 뭐가 되겠구나.
0이 돼요.
0. 그 다음에 a를 여기다 대입하면 뭐가 되겠구나. 분모가 0이 되면 값이 정의가 안 되니까 그 두 개를 뺀 거구나. 내가 이해할 수 있겠어? 물론 확인은 할 거야. 확인을 할 거지만 그런 거 같고. 그 다음에 그러면 1하고 a일 때는 어떡하지? 1하고 a일 때는 얘가 따로 약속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며. 그러니까 빠진 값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인데 1하고 a를 지금 빼놨단 말이야. 빼놨는데 얘들아 그러면 1하고 a일 때는 규칙이 나와 있지 않아. 단지 어떤 말만 나와 있지?
A C
주어진 함수에 뭐를 대입했을 때?
1
1을 대입했을 때, 주어진 함수에 뭐를 대입했을 때?
A
A를 대입했을 때 그 값이 얼마인지는 얘기 안 해줬어. 하지만 두 개가 서로 뭐가 돼? 같다는 거야. 같다는 거야. 여기까지 콜? 그럼 다시 볼게. Fx 내가 한번 그려볼게요. 2에서 불연속인 거 확인했어. 한번 그려볼게. 자, 얘 그림 그리면 1하고 3을 지나는 포물선이야. 1하고 3을 지나는 포물선인데 어디에서 잘랐어? 2에서 잘라서 2의 왼쪽. 자, 그 다음 얘는요, 어디하고 어디 지나가는 포물선?
0과
0하고요. 그 다음 누구 지나가는? A가 누구보다 커?
2
2보다는 커. 자, 0하고 A를 지나가는 포물선. 다시 누구하고 누구를 지나가는 포물선?
0과
0하고 A를 지나가고 뒤집어진 포물선.
자, 이렇게 뒤집어진 포물선인데 전체를 다 그리라는 게 아니라 2의 어느 쪽? 오른쪽. 자, 내가 지금 주황색으로 그려드린 게 누구의 그래프? fx의 그래프. 선생님, fx의 그래프를 직접 그림으로 그렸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거든. 그럼 대답해줘, 얘들아. Fx는 언제 축이랑 만나? 이 주황색은 얘들아 언제 x축이랑 만나죠? 1과 a에서 만나죠. 그래서 1과 a를 뺀 거죠. 내 말 이해할 수 있겠어?
네.
그림을 그려봤더니 확실하게 얘들아, 아, 선생님 그림을 그려봤더니 아, 1에서 0 되고요. a에서 0 돼. 1 대입하면 0 되고 a 대입하면 얘는 0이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얘가 분모가 0이 되니까 대입을 못해. 그래서 따로 빼놓은 거야. 그러면 1하고 a는 따로 약속을 해줘야 돼. 따로 약속을 해줘야 돼. 그 값이 얼마인지 얘기했다 안 했다? 안 하고 그냥 둘이 서로 같은 값이야 라고만 얘기를 해준 거야. 여기까지 됐니?
네.
자, 그런데 얘들아 문제에서 이제 구하라는 건 뭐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야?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지 얘들아? H 뭐야? 이 함수요? 이 함수에다 얘들아 1을 대입해보고요. 그 다음에 또 로그에다 뭐를 대입하죠? H에다 얼마 대입해요? 3을 대입하래. 질문. H에다 얘들아 뭔가를 대입하려면 결국 뭐야? 대입하려면 얘들아 어찌됐건 얘들아 누구를 결정해야 돼? GX를 알아야지 대입할 거 아니야. 결국 얘들아 몇 차 함수를 결정해달라는 얘기죠?
3, 4,
3차 함수를 결정해주라. 다시 몇 차 함수를?
3,
3차 함수를 결정해줄래? 이게 결론인 거죠. 아, 이게 좀 결론이구나. 아, 이게 지금 결론이구나. 맞아, 얘들아?
네.
맞니?
네.
오케이, 좋았어. 그럼 보자. 이걸 우리가 그냥 아까 우리 얘기했던 대로 써볼까? 뭐야? Fx분의 뭐? 1 곱하기 뭐야?
G
gx요. Gx는 3차 함수니까 무슨 속이요?
N
연속이요. 그러면 자, 대답해줘야 돼. 분모가 0이 되는 순간 누구하고 누구였죠?
1,
1하고 a인데 1하고 a는 얘가 이미 빼버렸어. 빼버렸으니까 문제가 안 돼. 문제가 안 돼. 아, 문제가 될까봐 지금 빼버린 거잖아. 맞아?
네.
그럼 다시 fx 스스로 얘가 문제가 되는 점은 어디 있죠?
2
Fx 스스로 어디에서 끊어져 있었지?
2
오케이. 선생님, 얘는요 2에서 불연속이야. 따라서 얘가 역수를 취해도 이건 뭐야? 불연속이야. 그럼 대답해줘야지. 선생님, 2에서 아파. 그런데 얘는 건강한 함수야. 그런데 곱했을 때 무슨 속이 돼야 돼?
N
연속. 따라서 얘가 결론은 뭐야? 건강한 함수에다 얼마 대입했을 때?
1
2 대입했을 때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돼. 이 말은 무슨 얘기죠? 어떤 수를 대입해서 0이 됐다. 무슨 뜻이야? G는 인수분해했을 때 누구를 가지고 있다?
X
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맞니 얘들아?
네.
근데 3차 함수니까 얘들아 한 덩어리만 있진 않겠지?
세 덩어리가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다시 몇 덩어리?
세,
세 덩어리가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여기까지 됐어? 그럼 이제 보자. 두 개를 더 찾아내야 되는데 그러면 생각해봐. 선생님, 어차피 얘는 연속이야. 그 다음 1하고 a를 얘가 따로 약속했어. 따로 약속했고 그 다음에 1하고 a가 아닐 땐 이거래. 그러면 당연히 얘들아 연속이니까 1과 a에서 극한값과 함수값이 뭐 해야 돼? 같아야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야. 그럼 당연히 얘들아 얘는 어디하고 어디에서도 연속이 돼야 돼?
1과 2,
1과 a에서 연속이 돼야 돼. 그러면 얘들아 1을 대입한 함수값과 그 다음 1에서의 무슨 값? 극한값이 뭐 해야 된다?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써볼게. 당연히 이어져야죠. 왜? 실수 전체에서 이어져 있다며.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결론. 1을 대입한 함수값과 그 다음 1에서의 뭐?
강가,
극한값이 뭐 해야 되겠구나? 같아야겠구나. 그럼 질문. X가 1로 다가간다는 건 1이 되는 건 아니니까 1은 아니거든.
아니,
따라서 얘가 이 규칙이네. 이 규칙이고요. Fx분의 뭐? Gx. 맞아 얘들아?
네,
대답해줘야 돼. 1로 다가갔네. 1로 다가갔네. 1로 다가갔네 얘들아. 그럼 얘들아 2보다 어느 쪽이야 지금? 왼쪽 얘기거든? 2보다 왼쪽 얘기니까 fx는 식이 누구예요? 얘죠. 이 설명 이해가?
네,
아니 1로 다가갔네. 1로 다가갔네. 1은 얘가 2의 왼쪽에 있는 숫자야. 그럼 얘들아 얘는 뭐였냐면 얘였단 말이야. 얘. 따라서 얘들아 fx 자리에 누굴 집어넣어요? 얘를 집어넣어야죠. 이 설명 이해갈까?
네,
자, 그런데 얘들아 함수값이 있고 극한값이 있고 두 개가 서로 뭐 해야 돼? 같아야 돼. 그 말은 무슨 얘기죠? 질문. 극한이 나왔어. 꼴 파악해야 될 것 같은데 1 대입해봐. 0대. 그럼 1 대입했을 때 뭐가 돼야 돼?
0,
0 돼야죠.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논리를 해봐. 1을 대입하니까 0이 됐어. 그러면 3차 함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될 것이다? x-1로 인수분해가 될 것이다. 이 설명 이해갈까?
네,
오케이. 다시. 또 hx가 어디에서 연속이 돼야죠?
A,
A에서 연속이 돼야 되죠. 맞지 얘들아?
네,
근데 A는 얘들아 2보다 뭐라고 돼 있죠? 크다라고 돼 있어. 따라서 얘들아 A라고 하는 값은 2보다 오른쪽에 있어. 그럼 얘들아 fx는 얘야. 얘고요. 얘가 누구였지? 위에 거 아래 거?
아래 거,
아래 거였어. 따라서 얘들아 fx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야죠.
자, fx에다 누굴 집어넣는다고요? 얘를 집어넣는다고요. 맞니 얘들아? 위에는 누구고요? gx요. 함수값이 있고 극한값이 있고 같아야 돼. 얘가 수렴한다는 얘기거든. 그런데 얘들아 a를 한번 넣어봐. 넣었더니 뭐가 돼? 0이 돼. 그럼 얘들아 위에도 a를 대입했을 때 뭐가 돼야 돼?
0
0이 돼야죠. 그럼 얘들아 똑같은 논리로 얘들아 gx라고 하는 3차 함수는 인수분해했을 때 누구를 가지고 있다?
X 마이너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얘들아 gx라고 하는 함수가 어찌되었건 어설프지만 모양이 결정됐죠. 여기까지 콜이니?
네.
자, 그럼 간다. 선생님, gx가 결정됐어. 대입할 거야. 이게 지금 얘들아 몇 번 문제로 나온 거야?
70.
요즘 문제가 이렇다는 얘기야. 이제는 옛날처럼 27번까지 얘들아 그냥 40분 만에 다 풀고 나머지 세 문제 가지고 그냥 킬러 그냥 두세 개 가지고서 그냥 4, 50분 풀고 이런 시대는 갔어. 이제는 4점짜리가 골고루 다 어려워졌어. 그래서 킬러가 빠져도 절대 수능이 쉬워지진 않아. 아니 이거 지금 얘들아 4점짜리 중에서 거의 첫 번째 등장하는 문제가 10 몇 번?
2
2번을 출제됐으면 두 번째 정도, 두 번째랑 세 번째 정도 문제인데 그럼 옛날 같으면 얘가 진짜 30초짜리 문제인데 요즘은 그런 문제가 안 나온다고요. 다시 그러면 0분의 0꼴 약분. 그럼 얘가 얘 남고요, 얘 남고요, 얘 남죠. 그럼 얘들아 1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1 대입하래요. 1 대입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얘들아 1 대입하고 1 대입하면 1 대입하면 얼마?
마이너스.
그 다음에 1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얘들아?
네.
오케이. 그럼 질문. 얘가 얘들아 지금 무슨 값이었어? 극한값. 그런데 극한값과 함수값이 뭐 해야 돼?
같아요.
같아야 되니까 h이 얼마라는 거 알았죠? 얘구나 라는 거 우리가 확인한 거죠. 이 설명 이해할 수 있어.
네.
다시 대입. GX의 모양이 결정됐으니까 대입하라고요. 자, 대입했더니 얘들아 0인자 제거. 그 다음에 얘들아 x가 a로 간대. A 대입. A를 대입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a가 되고요. 그 다음 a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A 마이너스 B.
이게 바로 얘들아 a에서의 극한값. 그런데 얘들아 a에서의 극한값이 a에서의 무슨 값과 같죠? 함수값과 같으니까 얘가 바로 뭐라는 얘기야?
H.
그런데 문제에서 나 조건이 뭐라고 돼 있죠? H1과 HA가 뭐하다?
같.
서로 같다. 서로 같으니까 너하고 너가 서로 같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가 약분해버리면 뭐가 돼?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a분의 뭐예요? 요 마이너스를 묶을까? 요 마이너스를 여기다 집어넣을까? 마이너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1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질문 A가 2보다 큰 수야. 절대 0은 아니거든. 0은 아니니까 약분이 가능해. 약분했고요. 그럼 얘들아 1하고 A 곱하면 A가 될 거고요. 2하고 A 곱하면 2A 마이너스 얼마? 4가 되겠죠? 따라서 얘들아 A는 얼마라는 거 확인했죠? 4다. 아, A가 4구나 라는 걸 확인했어. 여기까지 콜. 이렇게 해서 몇 차 함수 결정? 3차 함수 완벽하게 결정했고요. 다시 A가 얼마라고요? A가 4라고요. 이렇게 해서 얘들아 모든 함수를 다 결정했어. 다 결정했고 다시 A가 얼마라고요? 4라고요. 다시 A가 얼마라고요? 4라고요. 이렇게 해서 얘들아 3차 함수 결정 끝났고 이제 얘가 산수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얼마 구하라고 돼 있지?
H
H1이요? 선생님 H1이요? 이게 H1인데 H1이 이건데 A가 얼마였어? 4였는데 4 대입하면 얘들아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얼마? 3이구나 라는 거 알았고요. 또 얼마 대입하라고 돼 있죠? 3 대입하라고 돼 있는데 3 대입하라 얘들아. 3은 얘들아 자 1도 아니고 4도 아니야. 3은 따라서 얘들아 여기다 대입해야 돼. 여기다 대입해야 되니까 어떻게 되지? F1분의 F3분의 뭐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자 F3인데 F3, 3, 3, 3, 3, 3은 얘들아 2보다 커 작아?
8
크니까 얘들아 여기다 대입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 3 대입하고 3 대입하면 얼마 나오죠? 3, 3 대입하면 얼마 나와 얘들아? 3 나오고요. G에다 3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3 대입하면 1, 3 대입하면 2, 3 대입하면 마이너스 1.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얘하고 얘를 뭐해라? 더해라. 이게 다 12번 문제야. 그래서 더하시면 답은 3번 되겠다. 분수하고 분수 더하는 거 뭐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 내 말 이해할 수 있겠어?
네.
문제 좋죠. 문제 좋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해하시는 게 아는 게 아니라 본인이 풀 줄 아는 게 아는 게 아니라 똑같이 누군가한테 설명해 줄 수 있을 때, 아 이게 지금 이런 거야 라고 해서 또박또박 설명해 줄 수 있으면 오케이, 이 문제는 분석이 끝났어요.